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3차시 과제 풀이를 하겠습니다. EBS 16쪽의 2번이고요. 그 교과서는 그 19쪽을 함께 보면서 수업을 듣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세 물체 ABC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A 봅시다. 직선이고요. 그 다음에 속력이 일정하니까 얘는 다시 등 속도 운동을 한 겁니다. 등속 직선 운동이죠. B는요. 자, 속력만 일정하고요. 방향이 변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이제 굳이 적어보자면 이렇게 등속인데 방향이 계속 변하는 거예요. 방향이 일정하지 않다라고 표현했습니다. C는 가속도의 크기가 일정하고요. 운동 방향과 가속도의 방향이 같은 운동을 하는 겁니다. 자, 등가속도 운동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운동 방향과 가속도의 방향이 같다라는 것은, 자, 운동의 방향과 그 다음에 가속도의 방향이 서로 평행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됐습니까? 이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기역. 자, R자임은 0이다 인데 항상 연역적으로 사고해야 됩니다. 우리 19쪽에 관성 법칙을 한번 보세요. 자, 선생님도 19쪽을 펴보겠습니다. 자, 19쪽을 보면, 자, 여기 오른쪽에 여러분들 보이죠? 자, 오른쪽에 보면 R자임이 0이면 계속 등속직선 운동을 하고 정지해 있는 물체는 계속 정지 상태를 유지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 여러분들 지금 이 명제는요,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R자임이 0이면은 이 다음 서술문도 성립하고요. 이 다음 서술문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R자임도 0이어야 합니다. 이것이 관성 법칙입니다. 자, 관성 법칙을 통해서 우리가 이 문제를 푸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돌아갑시다. 자, 관성 법칙입니다. 기역. 등속 직선 운동을 하니까 관성 법칙에 따르면 R자임은 0이어야 한다라고 풀어야 됩니다. 항상 법칙, 원리를 연역적 근거를 가지고 문제 논리를 전개시켜야 됩니다. 따라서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입니다. 이것도 우리 교과서에 있는 거죠. 평균 속력은 이동 거리를 시간으로 나눈 것이고, 평균 속도는 변위를 시간으로 나눈 것입니다. 걸린 시간으로. 자, 그런데 방향이 변하면 이동 거리가 변위보다 클 수밖에 없죠. 그래서 똑같은 걸린 시간 델타 t로 나누어 봤자 평균 속력이 더 큽니다. 따라서 니은도 맞는 말입니다. 디귿입니다. 가속도의 크기가 일정하고 운동 방향과 가속도의 방향이 같으면은 속력은 증가하겠습니까? 자, 운동 방향과 가속도의 방향이 같다면은 속도는 계속 증가하게 되겠죠. 그런데 속력은 속도의 절대값이잖아요. 자, 주의해야 됩니다. 속력은 속도의 절대값이지 속력과 속도는 같은 게 아닙니다. 자, 어찌됐건 간에 속력은 속도가 계속 증가하니까 속력도 절대값도 증가한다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는데, 여러분들 지금 디귿과 같은 문제가 지금 이게 함정이 없어서 그렇지, 우리가 만약에 어떤 문제에서 함정을 만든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틀릴 수도 있어요. 뭐 어떤 경우에 여러분들이 틀릴 수 있는지 주의를 해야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교과서 13쪽의 내용을 보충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봅시다. 13쪽에 여러분들 보충 필기를 하면 좋겠어요. 자, 봐요. 자, 제목은 속도, 가속도, 그리고 속력입니다. 13쪽에다 필기하면 되고요. 자, 하나씩 그 명제를 우리가 옳다 그르다를 판단해 봅시다. 속도의 방향과 가속도의 방향이 같을 때 속력은 빨라질까요? 느려질까요? 자, 속도의 방향과 가속도의 방향이 같다면은 그 방향으로 속도가 계속 증가할 테니 그 속도의 절대값이 속력이니까, 자, 중요한 말은 속력이라는 것은 속도의 절대값이죠. 따라서 빨라진다. 이 맞는 명제입니다. 자, 그런데 속도의 방향과 가속도의 방향이 반대일 때 속력은 어떻게 될까요? 계속 느려질까요? 이거 그냥 느려진다라고 말하기는 좀 곤란합니다. 왜 곤란하냐면요. 자, 이거를 옳게 바꾸려면요. 속력은 느려지다가 빨라진다라고 해야지 맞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까지 헷갈리게 문제가 나오는 경우는 잘 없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은 알고는 있어야겠습니다. 왜 그런지 아래쪽 예를 보겠습니다. 자, 예를 보면요. 우리가 오른쪽을 예를 들어서 플러스라고 잡았다고 하겠습니다. 이 경우에 어떤 물체의 초기 속도가 오른쪽으로 2m/s, 그래서 플러스 2m/s로 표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체의 가속도가 왼쪽으로 1m/s 제곱, 즉 왼쪽 마이너스 1m/s 제곱이라 합시다. 그러면 초기에는 초기 속도가 플러스 2죠. 근데 속력이라는 것은 속도의 절대값이니까 2가 되겠습니다. 1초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속도가 가속도에 의해서 1 감소하게 되겠죠. 플러스 1, 또 1 감소해서 0이 됩니다. 3초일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속력은 절대값이니까 1, 0, 1, 2가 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속력이 감소했다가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속력, 속도를 잘 구분해서 이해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문제를 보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는 우리 20쪽의 18번입니다. 그림가는 지면에서 비스듬히 던진 공이고요. 나는 달이 지구 주위를 도는 모습입니다. 기역 봅시다. 자, 운동 방향이 변하느냐? 운동 방향은 계속 이렇게 변하고 있죠. 그죠? 따라서 기역 맞고요. 속력도 변하느냐? 속력도 변합니다. 점점 점점 느려졌다가 점점 빨라지잖아요. 그죠? 그 기역 맞는 말이고요. 자, 디귿이 어려운데 디귿은 넘어가고요. 일단 디귿, 니은이 어렵고 디귿 봅시다. 지구가 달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와 달이 지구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 자, 이것은 작용 반작용 법칙을 묻고 있는 거예요. 아직 여러분들이 물리학원에서는 작반 법칙을 배우지 않았지만 통합과학 시간과 중학교 1학년 때 작용 반작용 법칙을 배웠습니다. 자, 지구가 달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달의 지구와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서로 작용 반작용 관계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 법칙에 따르면 항상 법칙에 따라서 사고를 해야 됩니다. 법칙에 따르면 작용 반작용 관계에 있는 힘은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이고 작용하는 시간도 동일합니다. 따라서 디귿 맞는 말입니다. 자, 이제 니은 풀이를 하겠습니다. 니은은요, 여러분들 우리 교과서에서는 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루지 않았지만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하면 충분히 풀 수 있는 겁니다. 자, 니은 봅시다. 자, 니은 화면을 크게 보겠습니다. 나입니다. 자, 우선 달의 속도 벡터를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에 있을 때는 속도 벡터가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을 때는 속도 벡터가 이렇게 접선 방향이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래에 있을 때는 접선 방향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접선 방향이라는 것은 우리 교과서에서 했던 이야기예요. 교과서 15쪽에 보면 운동 방향은 매 순간 원의 접선 방향이다 라고 교과서에 있는 내용입니다. 항상 교과서대로 사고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니은에서 묻고 있는 것은 가속도의 방향을 묻고 있죠.
그래서 가속도의 정의를 봐야 되겠습니다. 교과서 13쪽에 중간에 문단을 보세요. 물체의 속도가 얼마나 빨리 변하는지를 나타내는 것이 나타내는 물리량을 가속도라고 합니다. 즉 가속도는 속도가 어떻게 변했느냐, 속도가 얼마나 빨리 변했느냐를 묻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보세요. 1번 지점, 2번 지점, 3번 지점이 있는데 1에서 2로 갈 때 의 걸린 시간과 2에서 3으로 갈 때 걸린 시간 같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속도가 변한 방향만 따져주면 되겠어요. 자, 2번의 속도를요, 속도 벡터를 요렇게 데리고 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그려지겠죠. 어디에서 어디로 변했습니까? 1번에서 2번으로 변했잖아요. 따라서 가속도 벡터는 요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됐나요? 그 다음에 2번과 3번을 비교해 봅시다. 자, 3번 벡터를 2번으로 데리고 오면요, 요렇게 그려지게 되겠죠. 요게 3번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2번입니다. 그러면 가속도 벡터는 어떻게 그릴 수 있겠습니까? 요렇게 그릴 수 있겠죠. 자, 결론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지금 이 벡터와 이 벡터가 서로 방향이 같습니까? 크기는 같지만 방향이 다릅니다. 따라서 니은 가속도의 방향은 달의 운동 방향과 일단 다르고요. 그 다음에 가속도의 방향은 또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 20번 문제 풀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20번 문제는요, 18번 문제와 비슷합니다. 반지름이 R인 등속 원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기역, 가속도는 0이다? 아닙니다. 그죠? 속도가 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죠? 속도의 방향이 접선 방향인데 계속 변하고 있잖아요. 이 경우는 가속도가 0일 수 없습니다. 가속도가 0이면은 이런 식의 운동이 불가능해요. 니은, 한 바퀴 도는데 걸린 시간을 묻고 있습니다. 그죠? 자, 걸린 시간은 이동 거리를 속력으로 나누어주면 되죠. 이동 거리가 얼마냐면은 2파이R이고 속력이 V니까 니은 맞습니다. 디귿, 이것도 작용, 반작용 법칙을 묻고 있죠. 작용, 반작용 법칙에 따르면 디귿은 맞는 말입니다. 아, 크다니요? 예, 틀렸습니다. 미안합니다. 같다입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차시 강의도 잘 들어주기 바랍니다. 수고했습니다.